대세 상승장이 오면은 뭘 사도 올라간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다 듣기 좋은 말이지 갈론만 가는 그런 시장이 꼭 반등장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을.
안녕하세요. 허브경제TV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메타버스 관련된 맥스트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수가 오늘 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어느 정도 예상을 했던 부분인데 그래도 실제로 음봉을 맞다 보니까 아프기도 하고 스트레스도 받기도 하고 또 걱정이 되기도 하죠. 예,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으셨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슈가 나와서 요거를 좀 볼 건데 그 전에 저 홈페이지에 보면은요, 카톡 친구 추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 보시고 천천히 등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HERB2019 입력을 하셔갖고 저희한테 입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한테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를 남겨놓으세요. 뭐 메타버스 또는 맥스트에 대해서 궁금하다, 아니면은 뭐 무료 체험을 하고 싶다, 아니면 무료 추천 종목을 받고 싶다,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저희한테 카톡 친구 추가하시고 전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려운 시장 혼자서 버티는 것보단 저희 허브경제TV라는 든든한 파트너가 같이 있다라고 하면 조금 좋지 않을까, 좋은 결과가 또 나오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웹툰이 그 메타버스로 네이버 웹툰이 그 제페토의 기기괴괴라는 이런 부분을 좀 출시한다라고 합니다. 이게 조금 웹툰이거든요. 조금 공포스러운 웹툰인데 이거를 보는 게 아니라 경험을 한다, 이런 식으로 좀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 웹툰이 제페토에 처음으로 선보이는 맵으로 기존의 보는 웹툰에서 벗어나고 웹툰을 경험할 수 있게 만들었다 라고 하는데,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이해가 잘 안 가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짝 이해가 될 수 있는 부분은 내가 글라스를 쓰고 또는 어떤 기기를 쓰고 이 웹툰의 세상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웹툰에서 갑자기 튀어나오는 귀신 이런 것들 우리가 그 공간을 걸어가는 형식으로 보는 거겠죠. 뭐 내가 보이는 아바타가 있을 수도 있고 아바타 없이 내가 바로 직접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관점으로도 행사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라서 어떻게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경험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경험을 해보고 나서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런 식으로 메타버스 가상 공간이 활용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 드디어 싸이월드, 싸이타운 4달 연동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니홈피라든지 메타버스 연결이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싸이월드는 이슈가 계속해서 뭔가 나오는 것 같아요. 뭐 한다라고 했는데 지연되고, 한다라고 했는데 뭐 지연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 싸이월드라는 그 키워드에 맞추는 게 아니라 싸이월드가 메타버스 플랫폼과 연동을 한다, 메타버스 플랫폼 이쪽 키워드에 맞춰서 맥스트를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넥슨, 컴투스, 크래프톤 총 출동합니다. 각양각색의 메타버스 big picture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우리의 삶 90%가 디지털에서 이루어진다라는 컴투스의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존재하는 물질적인, 물리적인 삶보다 디지털 세상 안에서 살아가는 삶이 중요해지는 시점을 메타버스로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얘네들이 이제 컴투버스라는 것들을 개발을 하고 있죠. 그래서 컴투버스에는 사회, 경제, 문화 환경을 구축해 놓은 종합 플랫폼이다. 이용자들이 자생적으로 컴투버스 안에서 생산 활동과 소비 활동을 하도록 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넥슨 같은 경우는 메타버스는 몰입형 온라인 서비스다 라고 얘기를 정의를 했네요. 그래서 넥슨 코리아 페이스 플레이 총괄 디렉터는 메타버스를 몰입형 온라인 플랫폼 서비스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메타버스는 해석이 굉장히 좀 분분한 영역이다라고 합니다. 현재 이제 VR, AR 기술, 그 다음에 MMORPG 게임, 블록체인, NFT 기술 등 다양한 분야가 메타버스로 거론이 되는데 과연 어떤 모습이 메타버스일까라는 의문이 들었다 라면서 운을 띄웠죠. 그러면서 자신들이 생각했던 넥슨이 생각하고 있는 이 메타버스라는 부분을 얘기를 했고, 웹캠만 있으면 이용자가 가상 공간을 몰입해서 경험할 수 있는 서비스를 선보이겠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리고 크래프톤은 메타버스는 게임이 아니라 커뮤니티다라고 선을 좀 그었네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게임을 한다라고 했을 때 실질적으로 그 도시에 있는 것들을 그대로 게임 안으로 가지고 와서 구현을 해놓고 그 도시 안에서 게임을 하는 그런 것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 이거를 가상공간이라고 해야 될까요? 게임이라고 해야 될까요? 메타버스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고민이 많았는데 게임과 이 메타버스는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겠죠. 일단 크래프톤 NFT 메타버스 사업 총괄 하시는 분은 메타버스는 게임이 아니라 게임의 기술 및 요소를 접목한 커뮤니티다라고 합니다. 즉 인터넷 세상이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죠. 메타버스를 만든 기술적 요소로 네트워크, 그래픽 엔진, 블록체인을 꼽았다. 기술적 측면을 제외하고는 디지털 기반 소통에 익숙한 Z세대, G세대의 등장 또는 현실의 제약을 넘을 수 있는 창의성, 발휘 가능, 그 다음에 콘텐츠 전파력과 확장력의 강화 등의 요소가 작용이 된다라고 좀 분석을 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메타버스를 보고 있는 기업들마다, 그리고 이 메타버스를 추진하고 있는 기업들마다 조금씩 정의가 다르고 의미가 다르지만 거기에 필요한 기술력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 것들은 거의 동일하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제 게임 관련된 종목들 중에 조금 힘들게 떨어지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그게 바로 이거예요.
P2E 게임 금지 여부가 좀 나왔거든요. 그래서 게임위가 32종 적발해서 퇴출 통보를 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게임 관련된 종목들이 오늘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볼 건데, 중요한 것은 뭡니까? 우리가 지금 게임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메타버스라는 것을 보고 있는데, 그래서 중요하게 연관을 해야 되는 게 뭐죠? 메타버스와 게임을 분리할 수 있는 것인가? 그래서 메타버스는 게임 안에 있는 것이냐? 게임은 메타버스 안에 존재하는 거냐? 아니면 게임과 메타버스는 분리를 해야 되는 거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논의할 게 아직까지는 논란의 여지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P2E 돈을 버는 게임, NFT, 모바일 게임 총 32종이 국내에서 유통되는 것을 확인을 하고요. 등급 분류 결정 취소 예정임을 통보했습니다. 근데 이번 내일이죠. 내일 문체부랑 그 게임 업계가 간담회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 P2E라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언급이 나올 거고, 그게 의제로서 어느 정도 작용을 할 거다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은 우려다 또는 예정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확정이 되어 있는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우리나라는 P2E가 금지가 되어 있죠. 예, 우리나라랑 중국만 금지가 되어 있고 다른 나라들은 상관없다. 그래서 만약에 정말로 이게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에는 글쎄요, 우리나라에서 P2E 게임을 즐길 수 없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게임 사업 전반적으로 조금 뒤처지는 모습이 연출될 거고, 다른 나라들은 즐길 수 있는 게임은 우리나라는 즐길 수 없는 게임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저 같아도 우리나라에서 뭐 파이가 그렇게 크지는 않을 건데 굳이 우리나라에 신경 쓰는 것보다는 차라리 해외에 신경 쓰는 것이 훨씬 낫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해외 쪽에 집중을 할 거다. 그러면 국내 시장이 점차 축소가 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되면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 시절 이 게임 업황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발언을 했던 부분들은 안 지켜진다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물론 이거는 결과가 나와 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게임이 이 정도의 태클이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 메타버스 세상은 어떤 태클이 들어올 것인가라는 부분 우리가 미리 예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그 메타버스 속에서도 이제 성추행이라든지 성폭행 이런 부분이 있긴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이슈가 되고 논란이 됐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차츰차츰 법제화해야 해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메타버스 같은 경우는 이제 막 성장하기 시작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것도 좀 참고하셔야 되고, 갈 길은 조금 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술은 계속해서 성장을 할 거고, 거기에 대비해서 조금씩 뭔가가 가시적으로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그 결과에 따라서 조금씩 균등되는 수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 흐름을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에는 메타버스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요 차트를 보시면은요, 조금 지지 이렇게 반등 이런 모습도 좀 지켜보는 모습이 좀 연출이 되면 좋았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살짝 이탈이 됐고요. 여기서 뭐 지수가 좀 떨어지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이 같이 이탈이 된 거고, 다시 반등 시도를 했지만 여기 라인을 지지를 못했으니까 저항을 받는 거겠죠. 밀리는 모습이었습니다. 물론 여기 라인에서 지금 잘 버티고 있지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빠르게 지지할 건 지지하고 다시 반등 나와서 여기 라인을 돌파해주는 모습이 굉장히 좀 중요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라인이 어디예요? 2만원 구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라인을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오기 전까지는 추세가 전환이 되었다 아니면 추세가 다시 살아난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우니까 그때까지는 좀 기간을 조정으로 받는다. 조정을 받고 있는 기간이다. 이 정도까지만 이해를 하시고 지켜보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저 허브경제TV 홈페이지 오시면은요, 카톡 친구 추가하는 방법이 있죠. 깔끔하게 정리해놨으니까 요거 보시고 친구 추가하시면 돼요. HRB2019 입력을 하시고 저희한테 뭐 궁금한 거라든지 무료 체험이라든지 무료 추천 종목을 받고 싶다 다 요청해 놓으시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 시장이 조금 어렵습니다. 알고 있는 시장인데도 불구하고 막상 음봉을 맞으면은 막 멘탈이 흔들리죠. 혼자서 버티기 어렵다라고 하시면 저희 허브경제TV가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 드릴 거니까 언제든지 카톡 친구 추가하시고 저희한테 뭐 상담이라든지 이런 거 요청을 하시면 저희가 다 진행을 해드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힘든 시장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감할 거고, 영상 도움이 됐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